안녕하세요, 여러분. The Auto Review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은 시작부터 끝까지 절대 눈을 뗄 수 없는 그리고 프리미엄 전기 SUV의 미래를 직접 보고 있는 듯한 경험을 선사해드릴 특별한 차량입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이 차, 바로 2026 메르세데스 전기 SUV입니다. 단순히 새로운 모델이 아니라 메르세데스가 전기차 시대에 던지는 강력한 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연 이 차가 왜 이렇게 주목받고 있는지, 그리고 왜 많은 사람들이 이 차를 기다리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차량을 처음 마주하는 순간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압도적인 존재감입니다. 다이아몬드 화이트 컬러의 차체는 조명 아래에서 보석처럼 빛나며 고급스러움과 미래적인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전통적인 SUV의 강인함에 메르세데스 특유의 우아함이 더해져 도로 위에서는 물론 전시 공간에서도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단순히 크기만 큰 SUV가 아니라 공기역학을 철저히 계산한 매끄러운 라인이 차체 전체를 감싸고 있어 정지 상태에서도 마치 움직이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정면으로 다가가면 이 차의 진짜 성격이 드러납니다. 넓고 공격적인 전면부 디자인은 기존 메르세데스 SUV와는 확연히 다른 인상을 줍니다. 블랙 디테일로 정교하게 마감된 그릴, 중앙에는 당당하게 자리 잡은 메르세데스 로고가 있으며 이 로고 하나만으로도 브랜드의 기술력과 신뢰감을 그대로 전달합니다. 그릴 주변은 전기차 특유의 미래적인 패턴으로 구성되어 있고 단순히 장식이 아닌 공기 흐름까지 고려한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양쪽에 자리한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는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입니다. 얇고 날카로운 라인 형태의 조명은 마치 미래 영화 속 차량을 연상시키며 주간 주행 시에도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야간 주행에서는 더욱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여주는데 도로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빛의 범위와 강도를 조절해 운전자에게 최상의 시야를 제공합니다. 단순히 밝기만 좋은 것이 아니라 안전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기술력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이 차가 얼마나 잘 다듬어진 비율을 가지고 있는지 바로 느껴집니다. 긴 휠베이스와 짧은 overhang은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예고하며 flush 타입 도어 핸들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미래적인 이미지를 더합니다. 대형 aerodynamic 휠은 디자인적인 만족감뿐만 아니라 전비 효율까지 고려해 설계되었고 고급 SUV다운 묵직한 자세를 완성합니다. 이 차는 단순히 보기 좋은 차가 아니라 달리기 위해 철저히 준비된 정의 SUV라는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로 가면 또 다른 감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차량 전체를 가로지르는 full Wide LED tail lamp는 밤이 되면 하나의 빛나는 선으로 연결되어 멀리서 봐도 단번에 메르세데스 전기 SUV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중앙에는 은은하게 빛나는 메르세데스 엠블럼이 자리 잡고 있고 번호판 위치에는 Electric이라는 문구가 당당하게 표시되어 이 차의 정체성을 분명히 드러냅니다. 리어 범퍼 하단에는 블랙 glossy 마감이 적용되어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2026 메르세데스 전기 SUV의 실내는 단순한 운전 공간이 아니라 하나의 디지털 라운지에 가깝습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wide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을 하나로 연결하며 운전자와 차량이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화면 해상도는 매우 뛰어나며 햇빛 아래에서도 선명하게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최신 메르세데스 디자인 언어가 적용된 flat bottom 스타일로 손에 쥐는 순간 고급 소재의 감촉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터치 방식의 버튼들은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처음 타는 사람도 어렵지 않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불필요한 요소를 과감히 제거한 미니멀한 디자인을 채택했으며 고급 유광 소재와 메탈 포인트가 어우러져 미래적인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시트는 화이트와 블랙 투톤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여기에 은은하게 퍼지는 ambient light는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며 운전자의 기분과 주행 상황에 따라 색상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이 차량에 탑승하는 순간 단순히 이동수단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프리미엄 공간에 들어온 느낌을 받게 됩니다. 전기 SUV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바로 성능입니다. 2026 메르세데스 전기 SUV는 강력한 전기 모터를 탑재해 즉각적인 가속 반응을 제공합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지체 없이 앞으로 치고 나가는 느낌은 내연기관 차량에서는 경험하기 어려운 전기차만의 매력입니다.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는 매우 안정적이며 소음과 진동은 철저히 억제되어 있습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또한 최첨단 기술로 무장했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으며 실제 주행 상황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시에는 차량이 스스로 상황을 인식하고 부드럽게 대응해 장거리 운전도 훨씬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배터리 효율과 충전 성능 역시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2026 메르세데스 전기 SUV는 한 번의 충전으로 충분히 긴 주행 거리를 확보했으며 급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짧은 시간 안에 배터리를 상당 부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일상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전기차에 대한 불안을 크게 줄여주는 요소입니다. 이 차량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전기 SUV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메르세데스라는 브랜드가 오랜 시간 쌓아온 기술력과 럭셔리 감성이 전기차라는 새로운 플랫폼 위에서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2026 메르세데스 전기 SUV는 미래를 보여주는 콘셉트카가 아니라 지금 바로 우리가 타게 될 현실적